안녕하세요. 평범한 문파 여러분. 요즘 원자력 때문에 되게 시끄럽죠, 우리나라. 그리고 친환경 재생에너지라고 해서 국가에서 엄청난 돈을 쓰고 있고요. 근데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게, 이명박 대통령 때 우리가 사대강 사업을 하면서 이십이조인가를 썼을 거예요. 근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그 문재인 대통령이 이 저기 승인을 했긴 했지만 민주당에서 밀어부치는 친환경 재생 사업, 풍력, 태양열, 다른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태양열은 거의 다 중국 패널이고 풍력도 다 중국에서 가져온다는 말이 있어요. 어이가 없죠. 그리고 풍력 그 전력을 하려고 짓는데 사십 조가 넘어요. 사십 조가 넘고 그, 그게 뭐지? 음, 매년 거기에 보조금이 칠 조 정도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엄청나죠? 이명박 대통령 때 이십이 조 썼다고 그 난리를 폈는데 지금은 너무 조용해요. 그리고 이 풍력 발전소하고, 이따 제가 사진을 올려놓겠지만 풍력 발전소하고 태양광 발전소를 딱 봤을 때 산림이 이게 저거잖아요. 탄소를 줄이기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산들을 다 작살내고 있어요. 민주당에서. 아, 정말 어이없어요. 나중에 사, 이따가 한번 사진 한번 봐보세요. 그 제 방송을 듣는 분들이 한번 요즘에 뉴스 많이 나오니까, 인터넷에서 뉴스 많이 나오니까 구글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어마어마할 거예요. 벌거숭이 산이 되고 있거든요. 그 되게 중요한 게 우리나라는 태양이 항상 뜨지도 않고 바람이 항상 불지도 않아요. 그리고 바람도 너무 세게 불면 태풍 오면 접어야 돼요. 프로펠러. 그래서 전기 수율이 항-, 전기 수급이 항상 되지도 않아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전기를 제일 많이 쓴 데가 서울인데, 경기 서울인데, 그게 광, 전라도 광주보다 좀 더 밑에 쪽에다가 그거를 바-, 저거 풍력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거기서 생산된 전력을 끌어와야 되면은 우리 맨날 그 반대하잖아요. 고압선.
송전탑 지금 다 조용해요. 만일 서울까지 그 전기를 끌어올려면 어마어마한 송전탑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동안 우파 정권이 있을 때 좌파에서 송전탑과 그 고압선이 있다, 있어가지고 환경 파괴한다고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자기네들이 깔아야 되는 고압선과 송전탑은 어떻게 할까요? 아이러니한 거죠. 그리고 더 아이러니한 거는 유럽에서 다 실패를 했어요. 풍력하고 태양광을. 왜냐면 이게 수율이 떨어지거든요. 비싸고. 비싸고 수율이 떨어져요. 항상 바람이 부, 내가 원할 때 바람이 부는 것도 아니고 항상 내가 원할 때 태양이 뜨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더 웃긴 게 탄소를 줄이기 위해서 그걸 했는데 탄소가 전혀 줄지를 않았어요. 왜냐면 풍력이 바람이 안 불고 태양이 안 뜰 때, 그러니까 우리 정부에서 민주당이 가리고 있는 게 뭐냐면 신재생 사업이라고 해서 풍력과 태양광만 음, 광고를 하는데, 풍력과 태양광을 만들 때 같이 만들어야 되는 게 가스 발전소예요. 왜냐면 전기 수율이 안 됐을 때 가스를 돌려야 된다, 돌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유럽들이 다 실패했어요. 신재생 사업을 했다가 다 실패한 이유가 탄소를 절, 절대 줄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면 바람이 안 불거나 태양이 안 들 때는 전기를 공급하려면 가스터빈을 돌려야 됐거든요. 그래서 탄소, 탄소가 전혀 줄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미국이나 유럽이나 특히 중국 원자력 발전소 엄청 지어요. 원자력이 위험하다 위험하다 하는데 제일 비용도 적게 들고 제일 싸게 전기를 얻는 게 원자력이거든요. 우리나라 원자력 엄청 잘 짓잖아요. 그 요번 정부에 박살났죠. 두산이, 두산 원자력이 세계에서 음, 진짜 세 손가락에 들어가는 원자력 회사인데 작살났어요, 요번에. 휘청휘청하죠. 내가 이 말을 왜 하냐면은 풍력, 우리한테 전기를 정확히 공급해주지 못하는 풍력 발전을 짓는데 사십 조가 넘는데 원자력 하나 짓는데 십, 십 조씩이에요. 그걸 하려면 원자력을 네 개를 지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음, 맨날 원전 마피아, 원전 마피아 막 그러면서 했는데 그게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그것도 선동, 선동이었던 것 중에 선동 같은 거였던 거죠. 일반 우리들, 일반 우리 문빠들을 들이 눈을 가리기 위한 선동이었었는데, 캐나다가 원자력을 다시 그 보수를 하는데 일조 사천억인가가 들었어요. 우리나라는 칠천억인가 들고 캐나다 두 배가 더 든 거죠. 근데 여기에서 이게 문제를 삼았어요. 왜 우리나라는 칠천억밖에 안 들고 캐나다는 일조 사천억이 들었는데 우리나라 부실공사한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는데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가 기술이 얼마나 좋냐면은 신고리였을 거예요. 그게 그 원전이 뭐 겉에 뭐, 뭐 철골이 나오네 안 나오네 이런 거는 그냥 다 저기고 어차피 우리나라 우리 건물은 오래되면은 그렇게 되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내부를 싹 다 뜯어서 다시 고치는, 다시 고쳐서 음, 새 걸로 만드는데 딱 칠천억이 든, 칠천억 정도가 든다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한 번에 했어요. 한 번에 성공해서 딱 칠천억에 딱 한 거예요. 캐나다는 일, 왜 일조 사천억이 들었냐면은 칠천억을 들어서 만들었다가 하자가 계속 생겨서 다시 뜯어서 다시 만들었어요. 그래서 곱하기 이가 된 거예요. 근데 이런 말 아무도 안 하잖아요. 그냥 원자력만 나쁘다. 우리나라 대단한 거라니까요. 우리나라 이렇게 좋은 기술을 이렇게 사장시키고 있어요. 지금 이번 민주당이. 그리고 우리들이 되게 자랑스러워하는 것 중에서 북한이 맨날 핵, 핵 갖고 있다, 핵 갖고 있다 하는데 우리가 우리도 맘만 가지려면 핵 언제든지 만들 수 있어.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무 원자력에서나 핵을 가지, 핵을 만들 수 없다는 거? 경수로와 중수로라는 게 있어요. 핵에서는, 핵 발전소에서는 경수로와 중수로라는 게 있는데 우리나라에 두 개가 다 있어요. 경수로도 있고 신고리가 경수로고 월성 원전이 중수로예요. 근데 여기서 차이점이 뭐냐면 경수로에서는 경수로도 핵을 만들 수 있는데 한참 엄청 오래 걸려요. 단기간에 만들 수가 없어요. 근데 중수로는 그 핵, 그 핵, 그, 아, 그 뭐지? 우라늄을 빨리 태우기 때문에 그 우라늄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세계에서 중수로를 못 짓게 해요, 지금. 경수로만 짓게 해요. 핵을, 핵미사일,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그 단기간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그 원자, 우라늄을 채취하려면 고, 고농도의 우라늄을 채취하려면 중수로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중수로가 월성 원전이에요. 근데 지금 월성 원전 폐기하려고 그러죠. 근데 민주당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요. 그냥 무조건 원자력 나쁘니까 없애야 돼.
자기들이 하는 신재생 사업이 훨씬 더 자연 환경을 파괴한다고 그러고 있, 있으면서 더 파괴하고 있으면서도 원자력을 지금 다 없앨라 그래요. 없애지도 못해요. 솔직히 원자력이 없, 없어지면은 우리 한 달에 전기세 한 백만 원씩 내야 돼요. 너무 비싸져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항상 자랑스럽게 언제든지 우리 핵무기 만들 수 있어. 월성 원자력 없어지면은 우리 절대로 핵무기 못, 만-, 못 만듭니다. 엄청 중요한 원자력이에요. 그걸 꼭 지켜야 돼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자연 파괴를 더 많이 하는, 응? 지금 민주당이 눈을, 우리의 눈을 가리고 정말 우리를 나락으로 빠뜨린 것 같아요. 요즘 그 사람들이랑 얘기해봤을 때 전기세 많이 오르는 거? 다들 전기세 많이 올랐다고 그래요. 왜일까요? 각종 세금도 많이 오르긴 했지만 점점점 뭐야 태양열 하네 풍력을 하네 하면서 전기, 전기를 비싸게 사오거든요. 그 만들 때도 비싸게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그걸 한전이 계속 적자를 보면서 언제까지 메꿔줄 수는 없거든요. 우리 이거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이 원전, 원전이라는 거에 대해서 잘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되게 재밌는 게 원전은 없애면서 우리나라 원전을 없애면서 간단하게만 할게요. 이거는 우리나라 원전을 없애면서 북한의 원전을 져주려고 그랬어요. <laughs> 웃기죠? 그리고 우리나라 원전을 없애면서 원자력 잠수함을 만든대요. 말이 되나요? 원전 기술이, 원자력 기술이 없는데 어떻게 원자력 잠수함을 만들 것이며 전기값을 어떻게 세가, 세, 어, 싸게 공급할 것이며 전 세계에서 탄소를 줄이기 위해서 다시 손, 다시 일 순위로 꼽는 게 원자력이거든요. 지금 원자력을 대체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뭐 아프리카, 아프리카란다 사막처럼 계속 음, 태양이 뜨거나 아니면 저 유럽 어디처럼 영국처럼 계속 바람이 일정량 바람이 불어주는 그런 곳이 아닌 이상은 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답이 원전밖에 없어요. 아직까지는. 새로운 뭔가가 나, 나오기 전까지는. 그리고 우리한테는 월성 원전 상당히 중요한 거라는 거죠. 우리가 핵무기를 가지고 싶을, 가지고 싶을 때 핵을 갖게 하기 위해서는 중수로가 필요한데 그 중수로가 월성이라는 거죠. 그리고 뭐 월성 거기에 뭐 방, 뭐 삼중수소가 뭐 해서 사람이 뭐 죽네 안 죽네 막 그러는데 나중에 방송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 사람들 정말 정부 욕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진짜 다음번 선거 때는 몰빵 주지 말고 서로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다시 한번 만들어야 될 거라 생각해요. 저는 저희 문빠들이 몇몇 대깨문들 때문에 너무 많은 피해를 보는 것 같고, 민주당이 도대체 정말 우리를 위한 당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얘기 들어줘서 감사하시고요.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